삼백이십오 번 도로를 따라 올라가면 곧장 백암면입니다. 백암면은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도시이기에 정확하게 지리적인 위치를 재점검했습니다. 그 순간 나도 모르게 감탄사가 나왔습니다. 이 물건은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부터 백암까지 칠 킬로미터이고 원삼까지 팔 킬로미터입니다. 그렇다면 시간으로 따져봐도 십오 분이면 용인 백암면과 용인 원삼면까지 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지금까지 주도로인 안성에서 용인 원삼으로 올라갔던 오십칠 번 도로를 통해서만 갔던 것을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뒤편으로 가는 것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안성 삼죽면을 너무 간과했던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픈마인드입니다. 오늘은 안성시에 보면 율곡리라는 지역이 있는데요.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까지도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에요. 그런데 이곳에 보통 평당 칠십, 팔십, 구십만 원 정도 하는 그런 곳인데 이곳에 평당 이십만 원 하는 물건이 있어서 임장을 한번 다녀왔어요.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가을이 저물어 가는 어느 날 평소 좋은 물건을 잘 구해주시는 형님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김 대표, 진짜 저렴하고 좋은 물건이 나왔는데 한번 볼래? 아, 네 형님. 형님이 보신 물건이라면 보증수표 아닌가요? 그런데 말이야, 이 물건의 값이 시세 반가격 이하로 나와서 좋기는 한데 김 대표가 원하는 지역은 아니야. 안성시 삼죽면인데 가서 보고 마음에 들면 하고 그렇지 않으면 안 해도 돼. 저는 제가 원하는 지역이 아니면 어떤 좋은 조건이 들어와도 투자를 하지 않는 원칙을 잘 알고 있는 형님이기에 적극적으로 권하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주로 화성 송산그린시티, 평택고덕신도시 주변, 서울 세종고속도로, 안성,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원삼, 백암면 주변으로만 주로 매입을 했기 때문에 그다지 큰 관심을 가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평당 단가가 워낙 낮아서 혹시 하는 마음으로 소풍 가는 기분으로 임장을 갔습니다. 평택에서 가다 보면 안성 고삼 저수지를 지나 보개면 북가현리를 따라 천주교 추모공원을 고개 넘어서 덕산 저수지를 지나면 바로 삼죽면입니다. 삼죽면에서 백암 쪽으로 삼백이십오 번 도로를 따라 오 분 정도 올라가면 해당 물건지가 나옵니다. 이곳을 가끔씩 지나갔기에 그다지 낯설지가 않았습니다. 삼백이십오 번 도로를 따라 올라가면 곧장 백암면입니다.
백암면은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도시이기에 정확하게 지리적인 위치를 재점검했습니다. 그 순간 나도 모르게 감탄사가 나왔습니다. 이 물건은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부터 백암까지 칠 킬로미터이고 원삼까지 팔 킬로미터입니다. 그렇다면 시간으로 따져봐도 십오 분이면 용인 백암면과 용인 원삼면까지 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지금까지 주도로인 안성에서 용인 원삼으로 올라갔던 오십칠 번 도로를 통해서만 갔던 것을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뒤편으로 가는 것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안성 삼죽면을 너무 간과했던 것입니다. 거리상 시간상으로 봐도 멀지 않은 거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영향을 받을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임장 나왔던 물건지에서 정확하게 차를 타고 용인 에스케이 원삼면까지 가보았는데 정확하게 십삼 분 정도 걸렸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한 경쟁력이 있는 지리적인 위치임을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곧장 물건지 주변 상황을 파악해 보았습니다. 위치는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들어오는 원삼면, 백암면으로부터 칠 킬로미터에 위치해서 향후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정상적으로 운영되기 시작하면 이곳까지 충분히 주거지역으로서 사용될 수 있는 거리라는 것을 직감할 수 있는 곳입니다. 입지는 주변 마을이 신도시처럼 마을 전체가 전원주택단지로 되어 있는 깨끗하고 잘 조성된 전원마을입니다. 약 팔십여 채가 넘는 새로 짓고 있는 전원주택 마을이기 때문에 향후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직원들이 거주해도 좋은 전원주택 마을이 될 수 있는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백이십오 번 도로에서 마을로 이어지는 사 미터 도로도 이 차선 도로로 확장 공사를 지난달 마쳐서 차량 통행이 수월한 곳이고, 주변으로 보면 엠비씨 드라마 세트장이 있고 용인 씨씨 골프장도 가까운 아주 살기 좋은 마을이고 자연보전권역이라 산업단지가 거의 없고 순수한 사람들만 사는 조용한 전원마을이라 표현해도 될 만큼 주거 환경이 좋은 곳이었습니다. 도로나 배수로를 체크해 보았는데 먼저 개발행위 허가 가능한지 토목회사에 의뢰했고 육 미터 도로가 이미 되어 있는 상황이라 큰 문제는 없지만 배수로 동의를 받아야 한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 정도면 개발하는 데는 큰 문제가 되지 않기에 기분 좋은 마음으로 해당 물건지를 둘러보았습니다. 마침 물건지와 붙어있는 곳에서 배추를 뽑고 있는 주민과 대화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궁금한 것이 있어서 여쭈어보겠습니다. 지나가다 이 전원마을이 너무 예뻐서 이곳에 집을 지을 땅을 찾고 있는데 이곳이 살기 좋은지 어떤지 잘 몰라서요. 이렇게 임장 왔을 때는 실제로 이곳에 땅을 사기 위해 왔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분명히 주변 사람들이 경계하게 되어 있고 투기꾼으로 오해를 하기도 해서 이렇게 가벼운 대화로 풀어가야 합니다. 일하시던 아저씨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이곳에 십 년 전부터 땅을 사놓고 매주 주말마다 내려와서 무도 심고 배추도 심고 하는 주말 농장을 하고 있습니다.
십 년 전에 땅을 사놨는데 두 배 이상 올랐지만 아직도 시골이라 그렇게 비싸지는 않을 것입니다. 바로 맞은편 잘 지어놓은 전원주택 주인이 이곳 전체를 개발한 사장입니다. 그곳에 가보시면 땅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임장을 하다 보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고 보러 온 물건에 대해 잘 알고 있는 마을 사람도 있기에 지혜롭게 대처해야 합니다. 마을 주민이나 인근 부동산에 들려서도 곧바로 물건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거나 그 땅을 사러 왔다고 이야기하면 나왔던 물건이 순식간에 들어가기도 하고 좋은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알려준 것이 화근이 되어서 물건값이 상승하는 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시세보다 반값 이하로 나온 물건은 다른 사람 귀에 들어가면 곧장 지주에게 찾아가 그 가격보다 더 많은 값으로 팔아주겠다고 선수치는 사람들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고 실제로 팔지도 못하면서 가격만 올려놓는 꼴이 되곤 합니다. 그래서 임장 시에는 필요한 말만 하고 임장지 물건에 대한 이야기는 가급적 하지 않는 것이 유리하고 물건지 주변에 대한 시세나 주변 환경이나 호재 그리고 향후 발전 가능성 같은 동네 주민만 알고 있는 정보들을 파악하는 것이 임장의 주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일단 이 주변의 실제 가격들을 주변을 탐문하면서 알아냈습니다. 전원주택 부지가 대략 평당 칠십에서 팔십만 원 정도로 물건이 나와 있었습니다. 현재 제가 보러 온 땅은 평당 이십만 원이기에 깜짝 놀랄 정도의 가격이 나왔음을 이곳에서 방문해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입지에 이 정도 가격이면 충분히 가격 경쟁력이 있었습니다. 혹시 내가 임장하다가 이웃들과 대화하다가 실수해서 주변 가격이 평당 칠십에서 팔십만 원인데 내가 본 물건이 평당 이십만 원이 나왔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이 분야에서 선수이면 당장 지주를 찾아서 협상에 들어갔을 것이고 이 땅은 상승된 가격으로 다시 매물로 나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가격 경쟁력이 있는 좋은 물건은 임장 시 절대로 물건에 대한 정보를 노출시키지 말라는 말입니다. 땅 모양은 아주 좋은 모양은 아니지만 이곳이 상가를 짓는 입지가 아니라 전원주택으로 개발해야 하는 지역이라 어차피 땅 모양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도 개발을 통해서 내부의 길을 만들고 반듯한 모양으로 만들어가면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주변 환경을 둘러보면서 축사가 있는지 고압선이 지나가지는 않는지 확인해 보니 다행히 문제가 되는 것이 없었습니다. 오천백육십 평이나 되는 물건이라 꼼꼼하게 카카오맵을 활용해서 구석구석 인공위성 지피에스 좌표를 따라가며 땅의 형질을 파악하고 임목도, 울패도, 경사도를 확인해 보니 이처럼 좋은 물건을 다시 만날 수가 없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묘지가 이 땅 경계선에 두 개가 있었지만 이 땅 끝자락에 붙어 있는 묘지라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위치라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연고지 묘지가 땅의 정중간에 있다면, 이런 것이 있다면 반드시 해결하고 가야 하지만 오천백육십 평 중 맨 끝에 경계선에 붙어있는 이 정도라면 해결이 안 되어 빼버린다고 해도 충분히 남는 장사가 되는 땅이 되는 것입니다. 이 임야는 경사도가 거의 없는 평지로 되어 있어서 토목공사비도 반 이상 줄어들 수 있는 형질로 되어 있어서 더욱 마음에 들었습니다. 임장 후 곧장 소개해준 형님께 전화를 했습니다. 형님, 이 땅 매입 후 개발하면 충분히 경쟁이 있습니다. 계약 일자를 잡아주세요 하고 부탁드리고 일주일 후 정식으로 십억 삼천만 원에 계약을 했습니다. 계약 후 은행에 이 땅에 대한 감정평가를 의뢰했고 그 다음날 은행으로부터 이 땅은 대출이 팔억 삼천까지 나올 수 있다는 말에 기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원래 감정평가를 하면 임야가 제일 감정평가 금액이 낮게 나옵니다. 개발 전 임야는 그렇게 많이 평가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임야는 감정평가 금액을 높게 받기 위해 개발행위 허가를 내놓고 계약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개발행위 허가가 떨어지면 감정평가 금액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하지만 이 땅은 개발행위 허가를 내놓지 않은 원형지 땅인데 팔십 퍼센트 이상 대출이 나온다는 말에 이 땅의 가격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혹시 계약이 파기될지도 몰라 잔금 일자를 앞당겨 일찍 등기를 가져올 계획을 잡았습니다. 이 땅은 사실 제가 권리분석, 입지분석상 놓치고 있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나 대형 호재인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기준으로 십오 분 거리의 모든 땅들은 집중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향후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개발되기 시작하면 이곳의 땅들은 또 한번 가격 상승이 시작될 것입니다. 보통 주변 호재가 있는 전원주택단지 토지들은 토목공사 후 평당 백이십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지속적으로 올라갑니다. 현재 이곳 율곡리 땅들은 토목공사 후 팔십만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시골이라 수요가 많지 않아 지금은 이렇게 저렴하지만 물량이 다 빠지고 나면 가격 상승은 자연스럽게 뛰어 올라갑니다. 다시 돌아보면 전원주택단지와 경계선을 이루고 있는 천오백육십 평의 임야를 평당 이십만 원에 샀다는 것은 정말 행운이었다라고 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